대부분의 아파트 가격들이 전고점 대비 구십에서 전고점까지 회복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내 집 마련 계획을 하고 접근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반드시 그 시점이 매수의 시점이라고 생각하고, 대세 하락의 정점기는 이천이십칠 년, 이천이십팔 년 그 구간에 올 거다. 절대 바닥 매수 할 수 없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경민의 부동산 하이킥의 이경민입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에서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집값이 큰 폭으로 하락했던 그 시점, 저는 강의 영상 그리고 대면 상담 때 상급지 아파트 갈아타기 추천 의견을 드린 바 있었습니다. 자, 그 시점으로 치면 이천이십이 년 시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이월 달까지 최상급지 아파트 갈아타기 추천을 굉장히 많이 드려왔던 시점이었는데, 그 당시에도 저의 의견에 반감을 갖고 동의하지 않으신 분들, 그리고 집값이 오히려 더 큰 폭으로 하락할 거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그런 신념으로 지금까지 내 집 마련을 하지 못하셨던 분들, 그런 분들은 지금 대부분의 아파트 가격이 전고점까지 회복되는 걸 구경하고 있으실 겁니다. 특히나 지금 이도저도 하지 못하는 스탠스를 취하면서 내 집 마련 기회를 놓치셨던 분들, 그런 분들에게는 앞으로 부동산 시장에 있어서 집값이 오히려 더 폭락할 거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실 수밖에 없고, 그런 신념을 계속 유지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부동산 가격은 어떻게 진행이 될 수 있을까요? 자, 우선 과거로 넘어간다면 제가 이천이십삼 년 삼월 달에 강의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냐? 자, 강남 이 구와 특히 용산구 지역 일대 최상급지 아파트에서는 집값 하락이 거의 없을 거다. 가격이 굉장히 견고하게 움직일 거고, 그리고 오히려 신고가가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해드린 바 있었습니다. 특히나 이천이십삼 년 구월 달에 그 시점에 집값이 이 차 폭락이 올 거다. 특히 뭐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그 사태 이후에 큰 폭의 집값이 하락할 거라는 주장이 굉장히 팽배했던 시절이었습니다. 자, 그런 시기에서도 저도 마찬가지 대부분의 아파트 가격은 모든 아파트 가격이 전고점 대비 팔십에서 팔십오 퍼센트까지 실거래가가 찍힐 거고, 그리고 평균 아파트 가격은 전고점 대비 팔십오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상승될 거다. 그리고 펀더멘탈이 좋은 지역, 그런 아파트들은 이젠 전고점 대비 구십에서 전고점까지 상승될 거다. 그리고 강남 핵심 지역 일대, 또 재건축, 또 신축 아파트 이런 핵심지에서는 신고가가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해드린 바 있었습니다. 자, 그 당시에도 제가 그렇게 말씀을 해드려 왔어도 시장의 장세가 하락 기조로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장세의 흐름이었기 때문에 또 저의 의견에 동조하지 않는 분들 많이 계실 수 있었겠죠. 또 그래서 내 집 마련하는 데 있어서 기회를 놓치신 분들이 많이 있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으로 넘어와선 제가 이제 앞으로 강북 외곽 지역 일대, 특히 노원, 도봉, 강북 지역, 그리고 금관구, 금천구, 구로구, 관악구 이런 서울 외곽 지역 일대에서 지금 집값 하락에서 다시 반등 상승으로 이어지는 갭 메우기가 시작될 거다라고 말씀을 꾸준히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또 아, 강북 외곽 지역 일대 집값이 계속 하락 추세에 있기 때문에 이제 내 집 마련의 기회를 또 놓치시는 그런 분들이 많이 발생될 소지가 있기 때문에 오늘 또 다시 이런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송출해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예전 강의 영상을 제가 뭐라고 말씀을 해드렸는지 복귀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고, 기사 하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동산 불패의 상징인 서울 강남 서초구와 용산구 아파트의 시세가 종전 최고가 수준까지 회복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 전체 아파트 매매가도 전고점의 구십오 퍼센트까지 도달한 것으로 나타나 부동산 가격 상승세가 시장 전반으로 확대될지 주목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십육 일 부동산 알 일일사가 서울 시내 아파트 백십육만 가구를 표본으로 가구당 평균 가격을 조사한 결과 지난 십칠 일 기준 서울 강남구의 아파트 평균 가격은 이십오억 팔천만 원으로 전고점을 찍은 이천이십일 년에 이십육억 구백만 원의 구십구 퍼센트 수준까지 회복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지금 부동산 알 일일사가 조사한 이 가구당 평균 가격은 호가와 지역별 평균 등을 반영 산정한 거기 때문에 실거래와 호가 시세에도 함께 평균으로 나타났기 때문에 실제 실거래가보다는 조금 높은 수준으로 나타났다라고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지금 대부분의 아파트들이 나오는 시세 호가에서도 지금 거의 전고점에 도달한 수준이기 때문에 내 집 마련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용산구는 십팔억 육천육백사십삼만 원으로 전고점 이천이십이 년 십팔억 팔천사백만 원에 구십구 퍼센트 수준으로 나타났고, 서초구는 이십칠억 칠천백만 원으로 전고점 이천이십이 년 이십팔억 삼천만 원에 구십팔 퍼센트 수준까지 올라온 상황입니다. 자, 송파구는 전고점의 구십삼 퍼센트 수준이었고요. 그리고 종로구는 전고점 대비 구십팔 퍼센트를 회복한 상황입니다. 이 외에도 영등포구와 양천구도 각각 전고점의 구십칠 퍼센트 수준까지 올라오는 등 서울 시내 이십오 개 자치구 중 열아홉 곳이 전고점의 구십 퍼센트까지 회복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서울 전체 평균 아파트 가격은 십이억 구천구백만 원으로 전고점 이천이십일 년 십삼억 칠천백만 원 구십오 퍼센트 수준까지 회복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중구, 강동구, 노원구, 강북구, 관악구, 도봉구 등은 상대적으로 약 팔십 퍼센트 수준으로 회복이 약간 느린 상태로 상대적으로 고가 아파트가 많은 지역이 가격 회복도 더 빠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 강남구와 압구정동 현대 일, 이 차 아파트 백구십육 제곱미터 지난달 십오일 팔십구억 원에 거래되며 역대 최고가 기록을 갈아치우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지금 대부분 최상급지 그리고 또 펀더멘탈이 좋은 지역 그런 아파트에서는 대부분의 아파트 가격들이 전고점 대비 구십에서 전고점까지 회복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실거래가도 지금 그 정도 상승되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렇지만 아직도 강북 외곽 지역 일대는 하락세에 머물고 있는 아파트들이 많이 즐비하고 있는 상황인데 조금 더 기다리실 필요가 있다라고 제가 강조했죠. 그 아파트도 물론 전고점 대비 구십에서 전고점까지 전부 다 회복될 겁니다. 반드시 제가 말씀드린 바 지금 시장 상황 그리고 우리 아파트의 가격 추세가 좋지 않다라고 하더라도 앞으로의 시장 장세를 봤을 땐 저는 그 정도의 가격대까지 분명히 올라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판단을 하실 필요가 있을 거다. 본인이 내 집 마련 계획을 하고 접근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반드시 그 시점이 매수의 시점이라고 생각하고 접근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고점에 매수하더라도 거기에 따른 전략을 세우신다면 고점에 매수해도 문제 없다라고 제가 강조해드려 왔습니다. 자, 예전 강의 영상 한번 복귀해 보면서 지금의 시장 장세 형식이 어떻게 전개되었는지 다시 한번 예전 강의 영상을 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남과 잠실 지역 일대 요거 영동대로 복합사업으로 인해서 개발권이 워낙 방대하죠. 어, 삼성동, 대치동 그런 지역 일대에서 잠실 지역 일대까지 크게 그 개발 권역으로 인해 투자 수요가 많이 유입이 되었을 시기였기 때문에 이렇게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투자자가 유입되지 못하도록 막아놨습니다. 언제 막아놨냐면 요 시기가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삼일이었습니다. 유월 이십삼일. 자, 그리고 또 일 년이 지나서 서울에 주요 재건축 단지들이 있습니다. 목동, 압구정, 여의도, 그리고 성수 전략정비. 핵심 재건축 단지, 재개발 단지죠. 언제 묶었냐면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칠일이었습니다. 사월 이십칠일. 사월 이십칠일. 그러면 이 이후부터는 투자 수요가 들어올 수 있나요? 투자 수요가 못 들어온다. 그러면 투자 수요가 못 들어왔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역전세에 따른 위험에 놓인 수요층들이 다른 지역에 비하면 굉장히 적다라는 얘기 아닙니까? 음? 당연히 요 앞전에 투자를 해서 전세를 높인 분들도 분명히 있을 수도 있겠지만 이천이십 년 이후부터는 주요 강남 지역 핵심 지역 일대 아파트에 투자 수요가 못 들어왔기 때문에 다주택자의 수요가 다른 지역에 비하면 굉장히 적었죠. 그래서 다른 지역에 비하면 역전세에 따른 위험에 놓인 그런 지역보다 현저히 하방 경직성이 적은 거였습니다. 여기는 실거주자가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런데 반대로 잠실 지역일 때 여기는 낙폭이 지금 크지 않습니까? 왜 낙폭이 클까요? 남들은 이게 잠실 지역 일대가 왜 이렇게 낙폭이 큰지 아무런 이유를 찾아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이유가 있습니다. 자, 잠실의 낙폭이 큰 이유가 뭘까요? 응? 잠실에. 자, 잠실과 강남 이 구가 있습니다. 핵심은 뭐예요? 핵심. 낙폭은 두 가지 이유 때문에 낙폭이 커졌다라고 얘기했죠. 금리와 역전세. 자, 역전세 위험에 놓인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 왜 많냐? 강남 이 구 임대차 삼 법이 나오기 이전에 전세 시세가 원래 얼마였냐면 이 지역 일대 보통 십삼억에서 십오억 정도 형성이 되었었습니다. 강남 이 구. 그런데 이게 임대차 삼 법이 나오고 나서 얼만큼 올라갔었냐면 십팔억에서 이십억 정도로 상승을 했다. 많이 상승했죠. 몇 퍼센트 상승한 겁니까? 한 백삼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한 거다. 자, 그런데 잠실 지역 일대를 보면 임대차 삼 법이 나오기 이전에 전세 시세가 원래 얼마였냐면 칠억에서 팔억이었어요. 그런데 임대차 삼 법이 나오고 나서 얘 얼만큼 올라갔냐면 약 십오억에서 십육억 정도로 상승을 했다. 자, 그러면 몇 퍼센트 상승한 겁니까? 이백 퍼센트 상승한 거 아닙니까? 당연히 낙폭이 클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강남 이 구와 비교를 해보면 그만큼 원래 펀더멘탈이 굉장히 약했던 전세 시세인데 이게 엄청나게 올라간 거야, 이게. 두 배 정도. 그러니까 당연히 어떻게 해요? 낙폭이 커질 수밖에 없겠죠. 전세 가격이 너무 많이 하락하니까. 투자를 하셨던 잠실에 투자, 기존에 투자하셨던 분들, 역전세에 놓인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또 가뜩이나 잠실 지역 일대 대단지, 대규모로 구성되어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물량의 여파가 또 크게 미쳤을 겁니다. 음. 따라서 잠실 지역 일대가 낙폭이 컸던 거다. 저 이유 때문에. 잠실을 제외하고는 다른 지역 일대를 보면 낙폭이 거의 없는 수준입니다. 지금 현재. 음. 많게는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평균이 십 퍼센트대 정도밖에 하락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굉장히 견고하죠. 떨어질 수 있을까요? 못 떨어진다고. 그러면 어떻게 하면 집값이 하락할 수 있을까요? 토지거래 허가구역 해제시키면 집값 하락할 수 있다. 그동안 여러 규제 정책으로 인해서 실수요와 투자 수요가 잘 못 들어왔던 지역입니다. 근데 반대로 이제 대출 규제가 풀렸습니다. 그리고 토지거래 허가구역까지 풀리게 되면 이제 실수요와 투자 수요가 강남 핵심지역 일대로 유입될 수 있겠죠. 그 이후에 다시 나중에 부동산 시장의 펀더멘탈이 약해져서 경기가 악화되는 시점이 또 찾아오게 된다면 이런 형태가 또 나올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면 또 집값의 하락세가 계속 어, 심화될 수밖에 없을 거죠. 자, 따라서 오선설 시장은 잘 생각을 해야만 합니다. 강남의 집값을 잡기 위해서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강남 지역 일대를 묶어놨는데 과연 집값이 잡혔었을까요? 오히려 집값이 폭등했죠. 이거 언제 했습니까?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에 지정하지 않았습니까? 집값 잡기 위해서 이거 지정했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오히려 폭등했다고, 폭등. 따라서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제가 봤을 땐 해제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반드시 해제가 돼야지만 시장이 정상적으로 전환해질 수가 있다. 만약에 해제가 되지 않는다면 강남 이 구 용산 지역 일대의 집값은 견고할 거다. 전세 수요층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 이 전세 가격 주변 아파트와 비교했을 때 그 괴리감이 있습니까? 거의 없죠. 우리 잠실과 헬리오의 이 전세 시세의 가격 차이에 따라서 헬리오의 쏠림 현상이 나타나서 주변 아파트에 엄청나게 악영향을 줬던 시기가 있었던 반면에 지금은 전세 시세와 거의 비슷한 수준이다. 영향이 거의 없다. 이게 운이 좋아서 뭐 하락기 때 이렇게 금리 인상 영향으로 인해서 전세 가격이 워낙 큰 폭으로 하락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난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예전에 비하면 전세 가격 하락폭이 거의 영향을 미치지 않을 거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헬리오시티가 입주했던 시점에 잠실 아파트의 전세 시세가 구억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요 당시에 매매 시장으로 봤을 때 매매 구억 정도 했던 아파트는 어떤 아파트가 있었냐라고 본다면 요 당시에는 길음 뉴타운 아파트가 매매 시세가 구억이었습니다. 그러면 길음 뉴타운 아파트에 사셨던 분들이 만약에 우리가 쉽게 그냥 이해하기 쉽게 매매 구억짜리 아파트를 매도하고 잠실 아파트 전세 구억에 전입할 수 있었겠죠? 그렇다면 길음 뉴타운 하급지에 거주하고 있던 분들은 잠실에 있는 아파트 아예 꿈도 쳐다보지 못했을 겁니다. 그죠? 이 당시에 미아 뉴타운이 얼마였냐면 매매 시세가 육억이었기 때문에 그랬다. 그런데 헬리오시티가 전세가 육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미아 뉴타운에 위치하고 있던, 거주하고 있던 분들도 송파에 전입이 가능했다는 얘기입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또 반포 아크로 리버파크를 보게 되면 이 아파트 전세 이십사억입니다. 이십사억. 요 집값이 상승했던 시기에 전세 이십사억. 요거 매매 시세로 보게 된다면 우리 잠실에 있는 아파트들이 매매 시세가 이십사억에서 이십오억 요 정도 했었습니다. 그러면 잠실에 매매로 거주하고 있는 분이 반포 아크로 리버파크에 전세로 들어갈 수 있었겠죠? 그럼 잠실 아파트보다 하급지에 거주하고 있었던 분들은 반포 아크로 리버파크의 전세는커녕 아예 입주도 못하는 상황이 발생이 되었겠죠? 그런데 요게 십삼억으로 가격이 하락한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기준에서 이 십삼억 정도 하는 매매 아파트는 어떤 아파트가 있을까요? 길음 뉴타운 아파트가 지금 매매가 십삼억이다.
대장 아파트가 길음뉴타운의 래미안 센터피스 아파트, 롯데캐슬 클라시아 아파트, 이 전부 다 십삼억입니다. 따라서 잠실에 위치하고 있던, 거주하고 있던 분만 반포 아크로리버파크 대장 아파트의 전세로 어, 들어갈 수 있었던 분들이었는데 요게 하향 조정됐죠. 길음뉴타운에 위치하고 있는, 거주하고 있는 분도 이제는 반포의 전세로 전입이 가능해진 겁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그럼 결국 전세 수요는 예전보다는 훨씬 더 증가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겠죠. 그죠? 그래서 따라서 지금 전세 시세가 워낙 많이 하락했고 이 전세 가격에 괴리감이 없다 보니까 전세 수요는 앞으로 더더욱더 증가될 수밖에 없을 거다. 그래서 지금 십삼억이면 충분히 반포에 들어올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충분히 어, 반포 시장으로 들어갈 수 있는 수요는 더욱더 증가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래서 헬리오시티 때 입주와는 완전히 다른 양상으로 입주장이 펼쳐질 가능성이 매우 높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신축 아파트의 입주장은 전세 공급이 줄어들고 전세 수요가 증가되면 전세 가격은 빠르게 회복되고 상승될 가능성이 있고, 전세 가격이 회복되면 매매 시세를 끌어올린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락기 때 우리는 입주한 게 아니라 원밸리 그리고 우리 디에이치 퍼스테어 아이파크는 상승기 때 입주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세 가격이 지금 입주장이 없다라고 하더라도 전세 수요가 급증하고 공급이 줄어들고 있는 상황에서 전세 가격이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입주장이 아무리 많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수요가 그만큼 받쳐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매물 적체 현상이 없는 상황에서 회복 속도는 더더욱더 빨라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당연히 전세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겠지만 그 전세 가격 하락폭은 빠르게 회복되고 다시 전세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고 또 그 전세 가격 상승으로 매매 가격도 상승될 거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기준에서는 어떤 기준이냐면 지금은 일 번 기준입니다. 기준마디 구간이다. 이 기준마디 구간은 모든 아파트가 전부 다 일 번상으로 가격대까지 전부 다 상승할 거다. 아직까지 우리 아파트는 팔십에서 팔십오 퍼센트 수준까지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기다리십시오. 기다리시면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모든 아파트 가격이 이렇게 올라가고, 두 번째, 저항선 구간에 머무르는 시간이 분명히 있을 텐데 이 구간은 전고점 대비 팔십오에서 구십 퍼센트 수준이라고 했습니다. 분기로 본다면 이천십일 년 이, 삼 분기 정도의 금액대 수준까지는 상승될 수 있을 텐데 요 저항선 구간에 딱 걸쳐지는 순간 여기서 상승되지 못하고 머물러 있는 아파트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고, 또는 이 저항선을 뚫고 지지선으로 바뀌어서 집값이 다시 상승될 수 있는 아파트가 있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요 이 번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평균적인 아파트 가격 수준이다 라고 보셔야 됩니다. 평균적인 아파트 가격 수준. 자, 그리고 이 저항선을 뚫고 지지선이 바뀌어서 돌파 매매가 나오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전고점 대비 구십 퍼센트에서 전고점까지도 상승될 수 있다. 자, 이 아파트는 세 번째, 펀더멘탈이 좋은 아파트. 이 펀더멘탈이 좋은 아파트는 핵심지 아파트, 핵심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아파트들은 요 삼 번 돌파 매매 구간까지는 상승될 소지가 매우 높다. 그리고 네 번째, 자, 윗꼬리 구간, 이 돌파 매매 구간인 전고점 구십 퍼센트에서 또는 전고점까지 도달하고 여기서 또 한두 건의 거래로 신고가가 터지는 아파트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런 아파트들은 신축 대장 아파트 또는 재건축 아파트, 이런 아파트에서 이런 윗꼬리 구간에 신고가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따라서 지금 우리 아파트 수준이 어떤 아파트고 지금 가격대 수준이 어느 정도 수준까지 올라왔는지를 일단 먼저 파악해야 되고, 그리고 가장 모든 아파트는 일단 기준마디 구간까지는 다 상승이 되고 여기서 평균 아파트 가격대까지도 상승될 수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평균 아파트 가격대까지 상승되지 못하는 아파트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는데, 그런 아파트들은 펀더멘탈이 약한 아파트들 또는 고평가된 아파트, 이 고평가된 아파트 기준을 삼아본다면 대장 아파트 상승률보다 훨씬 더 높은 상승률로 집값이 상승했던 아파트들, 그런 아파트 기준으로 우리가 지역을 꼽아본다면 인천 지역, 그 중에서도 송도 지역 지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지티엑스 개발 이슈 때문에 대장 아파트보다, 대장 지역보다 큰 폭으로 상승한 아파트들, 뭐 인덕원, 뭐 그런 아파트들, 이런 아파트들이 사실 요 일 번 구간에 머물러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래서 고평가된 아파트들, 오히려 집값이 상승할 때는 집값이 엄청나게 폭등을 했는데 지금 기준에서 본다면 요 아파트는 엄청난 고평가된 아파트다. 그래서 예컨대 경기도 지역 일대에서 가장 대장 지역 일대, 과천, 분당 지역 일대가 예컨대 이백 퍼센트가 상승을 했는데 만약에 인덕원 아파트가 이백오십 퍼센트 상승을 했다? 그러면 당연히 거품이 엄청나게 낀 거죠. 그런 아파트들은 이 기준마디 구간에 머물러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래서 신고가가 나오기는 어렵다. 그리고 전고점까지 가기도 어렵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가장 평균적으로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구간이 이 저항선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 저항선 구간에서도 우리가 매도를 잘하려면 요 팔십오 퍼센트 수준에서 매도를 해야지만 매도가 정상적으로 거래가 동반된 상황에서 어, 매도를 하실 수가 있을 거다. 그리고 뭐 구십 퍼센트까지 올라간 상황에서 내가 매도한다? 당연히 매도할 수도 있겠죠. 다만 거래량이 동반된 상황에서 지금 집값이 상승되고 있는 추세가 아니기 때문에 매도가 안 될 가능성도 있고, 또 나와 경쟁하는 수많은 이 경쟁자 속에서 내가 매도를 해야만 하는데 매도가 되기가 어려운 상황에 또 도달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적정 가격으로 매도를 하려면 요 팔십오 퍼센트 수준이 가장 적당하다. 그리고 돌파 매매 구간이 나와서 또 어떤 아파트들은 이런 전고점까지 회복되는 아파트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많이 있을 겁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더라도 요 전고점에 매도한다라는 보장 자체도 없고 불확실성이 너무 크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요 구간대까지 우리가 매도를, 어, 하기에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무주택 수요가 바라봤을 때 가장 우선적으로 볼 수밖에 없는 선택지는 청약시장. 근데 이 청약에서도 가장 핵심적 일대의 청약에 청약 경쟁률이 워낙 높기도 하고 강남 삼 구 용산 지역 일대 전매 제한 삼 년으로 또 실거주 의무가 이제 앞으로 법 개정이 혹여나 본회의 통과돼서 입주 예정일로부터 삼 년 내 거주로 바뀐다라고 하더라도 세입자 맞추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이 년 실 세입자가 거주한 이후에 퇴거 요청이 있으면 이 년만 살다가 다시 퇴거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예 애시당초 들어가지 않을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 그래서 쉽게 전세를 맞추기가 어려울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또 자금 여력이 안 되시는 분들은 당연히 미계약분이 나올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 결국엔 강남 삼 구 용산 지역이 아닌 또 다른 서울 지역 일대의 분양을 또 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겠지만 지금 현재 너무나도 고분양가로 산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접근이 어려운 상황이 될 수밖에 없고, 그래서 다시 공공분양으로 신생아 특례 공급이 신설이 되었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혜택을 보고자 들어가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자산 기준이 너무나도 현저히 낮기 때문에, 연소득은 높지만 자산 기준이 낮기 때문에 이 쉽지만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또 전세에 있어서도 신생아 특례 전세 대출을 받아서 접근이 가능하겠지만 서울 핵심 지역 일대 전세 가격이 워낙 많이 높아졌기 때문에 보증금 오억 이하 주택을 찾아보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 경기도 인천 지역 일대로 수요가 다시 또 이탈할 가능성도 있어 보이죠. 그렇지만 결국 전세건 매매건 모든 수요가 원하는 건 서울입니다. 서울. 그래서 서울로 그나마 봐야 될 그런 수요층들 입장에선 기축 아파트를 볼 수밖에 없을 거다. 그래서 전세 가격도 올라가고 월세 가격도 올라가고 청약받기도 어렵고 분양가도 비싸고, 그럼 결국엔 기축 아파트 가운데서도 신생아 특례 대출이 일 점 육에서 삼 점 삼 퍼센트의 초저리금리로 나오기 때문에 그런 디에스알 적용받지 않는 대출을 이용해서 주택가격 구억 이하, 가장 지금 가격이 지지부진한 강북 외곽 지역 일대, 특히 노도강 지역 일대의 수요가 다시 집중할 가능성이 매우 클 겁니다. 따라서 이제 다시 하급지에 갭 메우기가 시작될 겁니다. 자, 그러면 결국 선순환 역할로 이 강북 외곽 아파트를 보유하고 있는 매도인 입장에서 또 거래가 되고, 또 매도가 되면 상급지로 또 갈아타고, 이게 선순환 역할이 시행되면서 자연스럽게 거래가 지금보다 더 증가될 거고, 또 거래의 증가로 심리 개선이 일어날 거고, 또 집값 상승 여력이 또 시발점이 될 가능성이 여기서 매우 높아질 거라고 보여주고 있고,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수요는 무주택 수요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에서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집값 추세에 대한 방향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린 거 다시 한번 복귀해 봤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시장의 전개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앞으로의 시장 장세를 보더라도 제가 꾸준히 예전부터 말씀드린 바 이천십삼 년, 이천십사 년에는 집값 상승 반등이 이어지는 구간이다. 다만 이천십삼 년 하반기에는 어떻게 됐죠?
전고점 저항선에까지 집값이 상승되었기 때문에 관망세에 머물 수밖에 없다. 근데 이 관망세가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부터 다시 풀리면서 상승으로 추세가 다시 이어져 나갈 거다. 이렇게 예전부터 누차 강조하면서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그리고 또 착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제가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집값이 다시 폭락할 겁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자, 대세 하락장 구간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부터 초입 구간이다. 그때부터 집값이 폭락할 거다가 아닙니다. 그 시기 때부터 이제 대세 하락장의 시작점이 다시 시작될 거다라고 말씀을 해드린 거고, 대세 하락의 정점기는 이천이십칠 년, 이천이십팔 년 그 구간에 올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해드려 왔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는 경제 상황이 악화되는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해드린 겁니다. 그래서 집값이 그 시기에 폭락할 거다가 아니라 경제 상황이 굉장히 악화될 수 있는 전조 시기가 찾아오는 구간이다. 특히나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부터 그 시점에 도달할 거다라고 말씀을 해드렸고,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이제 본격적으로 대세하락장의 초입기가 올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 제가 말씀드린 바 또 이천이십오 년 집값이 또 다시 폭락할 거다. 그러면 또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절대 바닥 매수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바닥 매수를 원하셨다면 이미 제가 누차 너무나도 강조해 드렸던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에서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내에 잡으셨어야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까지도 내 집 마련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절대 집값이 또다시 하락해도 내 집 마련 못하십니다. 그래서 전략이 중요한 겁니다. 자, 어느 정도의 고점에 매수하더라도 거기에 따른 전략만 있으면 매수하셔도 된다. 다만 웬만하면 전고점에 도달한 아파트는 매수하지 말고, 그리고 전고점에 도달하지 못한 상황에서 아직도 하락세에 머물러 있는 그런 부동산들, 반드시 그런 부동산이 또 매수의 기회가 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시점을 또 찾으셔서 내 집 마련은 반드시 하시는 쪽으로 의견을 드려보도록 하겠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무조건 내 집 마련을 해야 되냐, 또 그런 분들도 계시고 그렇지 않을 분들도 있으십니다. 모든 자산 현황과 포트폴리오가 똑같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세부적인 또 포트폴리오대로 거기에 따른 계획과 전략을 세울 필요가 있다 말씀해드리고 싶습니다.